그가 5살 무렵이던 1930년대 교토, 일본 아이들이 조선 아이들을 수없이 왕따시키고 놀리며 야유하는 노래를 부르며 다녔다. 전쟁이 깊어감에 따라 물자가 부족해지면서 일본 정부는 재일동포의 배급만 끊었다. 아사를 면하기 위해 잡초라도 뜯어 먹어야 하는 조선인들의 처참한 모습. 그는 이런 것을 지켜보면서 일본 사회가 무엇인가 많이 잘못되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는 1968년 최빈국 중 하나였던 한국 땅을 처음으로 밟았다. 청계천 판자촌 빈민들의 참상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고 일본이 저지른 과거의 잘못을 속죄하는 마음으로 50여 년간 한국을 왕래하며 어머니에게 물려받은 도쿄의 자택까지 팔아가며 빈민구호 활동을 해나갔다. 2012년에는 주한 일본 대사관 앞 소녀상 앞에서 봉선화를 플룻으로 연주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한국에 범한 그 무서운 침략에 대해 진심으로 사죄합니다. 일본 극우의 살해 협박에도 일본이 한국을 침략한 것은 국가 차원에서 이루어진 범죄이므로 국가가 사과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럼에도 한 인간으로서 개인적으로 한국 사람들에게 사과하고 싶다. 그는 90이 넘은 나이에도 속죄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다고 했다.
별 하나에.